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순절 셋째 주일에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며 죄의 길로 나아갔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사순절 기간 동안 주님의 고난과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회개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환절기 속에서도 우리를 지키신 하나님, 이제 완연한 봄이 찾아왔습니다. 따뜻한 봄의 햇살 속에서 봄에 피는 꽃과 새싹처럼 우리들의 마음속에도 새롭게 자라나는 믿음과 소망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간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마음이 활짝 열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경험하게 하시고 그 사랑과 은혜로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게 하옵소서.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게 하시고 우리의 첫사랑을 회복하여 예배를 통해 주님의 뜻을 더 깊이 알고 실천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교회에서 얻는 쉼과 위로를 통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총체적 혼란에 빠져 있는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엉킨 실타래처럼 꼬여있는 문제들이 풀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보수와 진보가 대립하고 빈부의 격차, 경제적 차이가 깊어지며 세대 간의 갈등과 계층 간의 갈등의 골이 점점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 문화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으며 소돔과 고모라의 시대처럼 음란하고 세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이 간섭하시면 모든 문제들도 풀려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하늘의 은총을 부으심으로 다시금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조한, 건조한 날씨로 인해 곳곳에서 산불로 인하여 고통받는 이재민과 목숨 바쳐 희생한 신분들 또 유가족 위에 따뜻한 위로함을 주시고 하루속히 진화되어 다시 일상 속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을 맞아 칠 주에 걸쳐 특별 정규 금요 성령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 시간을 통하여 우리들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찬양과 기도로 무장하여 은성교회가 주님의 뜻에 따라 더욱 성장하고 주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성도들이 하나 되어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서로 사랑으로 섬기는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모기전도대를 통하여 인사전도, 차전도, 계란전도를 통하여 이 지역을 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시는 전도대원들 위에도 기쁨과 자부심과 은혜가 있게 하시고 전도대를 통하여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은성교회가 사랑과 열정이 넘치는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 전하실 목사님에게 주님의 충만한 은혜와 성령의 인도하심을 주셔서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성도들의 마음에 깊은 변화를 일으키게 하시고 목사님 사역에 지치지 않도록 건강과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 시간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샬롬 성가대의 찬양과 헌신을 받아주시고 그들의 찬양이 주님께 영광 돌리는 기쁨의 수레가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찬양대의 헌신과 노력이 아름다운 찬양으로 이어져 예배의 순간마다 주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그로 인해 부르는 자나 듣는 자들의 귀가 열려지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위하여 헌신 봉사하는 모든 지체들에게도 한없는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기도만이 우리들의 호흡을 가능케 하는 통로임을 알게 하시고 영적 죽음에서 승리하길 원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